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복숭아 가방 피치 못할 피치 가방 만들기 설명드리겠습니다. 뜨는 방법은 그 도안에 나와 있는 그 코수 맞춰서 이제 뜨시면 되는데요. 여기서 포인트는 그 여기 이렇게 홈 파여 있는 거, 요거 한 줄 들어가는 거, 요게 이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 포인트 중심으로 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원형코 해가지고 짧은뜨기 4개로 시작합니다. 원형코는 여기 이런 식으로 실을 놔주시고요. 짧은 실 오른쪽으로, 긴 실 왼쪽으로 두세요. 긴 실을 들어서 이렇게 짧은 실을 덮어줍니다. 크로스된 부분 오른손으로 잡아주시고 왼손 앞에서 뒤, 집게손가락에 앞에서 뒤, 엄지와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 크로스된 부분 잡아주세요. 집게손가락은 펼쳐서 이 부분이 팽팽하도록 해주시고요. 이 구멍은 너무 커지지 않게 적당한 크기로 조절해 주세요. 바늘을 이 구멍 안에 넣으시고 여기 팽팽해진 부분 안에서 바깥으로 감고 빼줍니다. 이렇게 해서 원형 유지한 상태로 떠주시면 되고요. 사슬 기둥코 하나 감고 빼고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짧은뜨기 4개로 시작할 건데요. 짧은뜨기는 여기 두 줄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감싸면서 해줍니다. 요 원형 유지한 상태에서 찌르고 갈고리 걸어서 데리고 오고 감고 두 줄 빼기, 찌르고 걸고 데리고 와서 감고 두 줄 빼기, 한 번 더 데려와서 한 번 더. 그래서 총 짧은뜨기 4개 해주었어요. 그렇게 되면 여기 짧은 꼬리실 있는데요. 이거를 쭉 잡아당겨서 모아줍니다. 이렇게 해서 다운머리 하나, 둘, 셋, 4개 완성되었어요. 이제 1단이 완성되었고 2단은 이제 늘리기 4번 해줄 건데요. 늘리기는 요 한 코에 2번씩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
요 첫 번째 코, 지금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사슬 기둥코 처음에 해줬던 부분이고요. 다음에 다운머리 있는 부분 이렇게 찔러서 짧은뜨기 2개 걸고 데리고 와서 감고 2줄, 다시 같은 자리에, 같은 자리는 첫 번째 했던 요 짧은뜨기 요 다운머리 있는 부분 밑으로 넣어주시는데, 같은 자리는 이제 여기 한 번 했기 때문에 여기 걸려 있죠? 요 구멍에다가 한 번 더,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코 가서 또 짧은뜨기 2번 해줍니다. 한 번 더, 또 옆에 한 번 더, 그 다음 옆에, 이렇게 해서 총 8코를 만들어 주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는요, 또 늘리기를 해줘서 4코를 더 늘려줘서 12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. 하나 하고 짧은뜨기, 요 다음 머리 첫 코에 한 번 하고 짧은뜨기를 한 번 하고 그 옆에 코는 늘리기 해줍니다. 늘리기는 한 코에 2번 해주라는 말이죠. 자, 여기서부터 먼저 한 코, 한 코에 하나, 짧은뜨기 하나 해줬어요. 지금 이 가방 뜨는 거는요, 복숭아 가방 뜨는 거는 사슬 기둥코랑 빼뜨기를 진행하지 않고 나선형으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시작점이 어딘지 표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첫 코 여기 하나 해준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고리를 걸어서 표시를 해줄게요. 지금 첫 코 하나 했고요. 그 다음 코는 2개 해줍니다. 2번, 짧은뜨기 2번, 늘리기니까요. 하나, 다시 같은 자리에 한 번 더. 그래서 늘리기 해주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 했는지 2개 했는지는요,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기 아랫부분 여기를 보시면요, 여기에 지금 V자가 하나 들어가 있으면 하나 한 거고요. 여기 아래 포인트에 V자가 2개 들어가 있으면 2개 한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하나 했는지 2개 했는지 체크해 보시고요. 옆에 코 다시 찌르고 여기는 한 번, 그 다음에 옆에 코 가서 여기는 늘리기 2번, 한 번, 2번 이런 식으로 다시 옆에 하나, 옆에 늘리기 2번, 옆에 하나, 옆에 두 번 늘리기 해줍니다. 네, 그래서 여기 처음 걸어놓은 시작 부분까지 오게 되었어요. 그 다음에는요, 조금 더 늘려줄 거예요. 지금까지 4코씩 늘려줬다면 이제는 6코씩 늘려주게 되겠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3단에서 했었던 거랑 같은 방법으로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, 그러니까 한 번 하고 늘리고 한 번 하고 늘리고 이렇게 해줄 거예요. 자, 첫 코 한 번 걸어주시고요. 두 번째 늘리기, 다시 한 번, 옆에 늘리기, 이렇게 해서 쭉 한 바퀴 돌아서 18코 만들어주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마지막 코까지 늘리기 해줘가지고 18코 만들었어요. 자, 이제는 6코씩 점점 점점 늘려나갈 거예요. 또 지금 첫 코 부분, 이제부터는 6코씩 늘리는데 하나, 그러니까 짧은뜨기 한 개, 한 개, 그 다음 늘리기 한 개, 한 개, 늘리기 이런 식으로 해줄 거예요. 하나, 지금 첫 코 했으니까요. 표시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하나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늘리기. 자, 다시 짧은뜨기 하나, 하나, 늘리기 이렇게 해줍니다. 하나, 하나, 늘리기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 쭉 돌아서 24코까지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단에는 또 짧은뜨기를 3번 하고 하나, 하나, 하나 하고 늘리기, 하나, 하나, 하나 하고 늘리기 이런 식으로 해서 도안을 보시고 그 코수 맞춰가지고 48코 만드는 10단까지 한번 쭉 해주세요.